주체 없는 익명의 체계, 즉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생각은 그 시대의 담론에 의해 결정되어 있다는 푸코의 주장은 즉각 수많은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푸코의 구조주의가 그가 의식했든 안했든 미래의 이상은 은폐하려는 부르주아의 이해에 봉사한다며 비판했고, 카톨릭에서도 모든 것이 체제에 의해 정해져 있다면 진보주의적 정치가 개입할 수 있는 토대를 제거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비판했습니다. 하다못해 샤르트르조차도 푸코는 어떻게 하나의 담론에서 다음 담론으로 넘어가는지를 말해주지 않는다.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는 실천, 즉 역사를 개입시켜야 하는데 그는 이것을 거부했다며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이후 푸코는 말과 사물의 개념을 보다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천구백육십구 년 지식의 고고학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자신의 저서들을 회고할 때 그의 형식주의 시기의 두 작품인 말과 사물 그리고 지식의 고고학은 그가 가장 애착을 가졌던 작품이 아니고 자신의 진정한 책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진정 자신의 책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광기의 역사와 같은 광기, 범죄, 섹슈얼리티 등등에 대한 저작들이었습니다. 클레르-몽페랑 대학 교수 자리에서 나온 푸코는 새로운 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푸코의 말과 사물 저작 이후의 생애와 업적을 살펴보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운명의 장난처럼 튀니스 대학 철학과에 때마침 빈자리가 났고 상상할 수 없는 박봉임에도 불구하고 푸코는 친구의 친구를 통해 그 자리를 소개받았습니다. 그래서 푸코는 행정절차를 거쳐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말 튀니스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제법 잘 적응했으며 학생들을 정말 열정적으로 가르쳤습니다. 또한 매주 금요일마다 공개 강좌를 열었는데 한 번 강의할 때마다 청중이 이백 명 이상씩 몰려들었습니다. 다만 학생들은 푸코 강의에 열광했지만 푸코의 정치적 견해에 대해서는 지지를 유보했습니다. 학생들은 푸코가 마르크스주의를 싫어했기 때문에 우익으로 분류했습니다. 하지만 푸코는 좌익도 우익도 싫어했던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동안 정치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다시 정치 쪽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한 학생이 버스 요금을 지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게 두들겨 맞는 일이 발생하자 이 사건이 화약에 불을 붙이는 꼴이 되어 온 튀니지 대학으로 소요가 번졌습니다. 게다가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에 벌어진 제삼 차 중동전쟁으로 아랍군이 이스라엘군에 패조한 후부터는 반유태주의를 외치는 폭력의 불길이 튀니지 수도 전체로 거세게 퍼져나갔습니다. 이들 중 마르크스주의자 학생들은 패배에 대한 책임을 현 정부에게 묻고 반정부 투쟁을 선어, 선회했습니다. 그러자 정부는 강력한 조치로 학생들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 학생들 중에는 푸코의 학생도 있었습니다. 푸코는 프랑스인 교수들과 함께 학생들의 구금과 고문에 항의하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푸코는 그것만으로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프랑스 대사관의 개입도 요청했지만 대사관은 튀니지 내정에 간섭하는 일은 불가능하다고 답변해왔습니다. 그럼에도 푸코는 최선을 다해 학생들을 도왔습니다. 푸코는 일제 소탕령에서 몸을 피신한 학생들을 자신의 집에 숨겨줬으며 자신의 정원에 학생들의 등사기를 감춰놓고 유인물을 찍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법정에까지 출석해서 학생들을 위해 증언했고 이들을 옹호했습니다. 이와 같은 완강한 활동으로 푸코는 몇 번이나 사법경찰의 위험을 받았으며 시디부 사이드로 가는 길에서는 정부 쪽 누군가에게 잡혀 구타를 당했습니다. 그것은 튀니지 정부가 보낸 일종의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푸코는 비로소 마르크스주의 같은 정치적 이데올로기나 신화가 필요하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원칙이라기보다는 토론을 통해 사람들을 행동 속으로 끌어들이는 미끼에 불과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쓸데없는 궤변이나 정체성 같은 거대 이론이 아니라 그 열정과 행동, 즉 구체적이고 분명하고 정확한 투쟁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푸코는 튀니지에서 목격한 반유대주의 폭동을 참을 수 없었고 무엇보다 이제 더 이상 심리학 강의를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튀니지를, 튀니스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가 그토록 사랑하던 튀니스의 태양과 바다도 이제는 멀어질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푸코는 천구백육십팔 년 말쯤 튀니지를 뒤로하고 파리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에는 뱅생 실험대학 설립에 참여했습니다. 뱅센 실험대학은 육팔 운동에 크게 놀란 정부가 기존 교육에 대한 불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 서둘러 착수한 고등지침 법안에 의해 만-, 새로 만들어진 대학이었습니다. 푸코는 이 대학에서 강의하게 될 교수, 부교수, 조교수 전체를 뽑는 열두 명의 선출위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위원회가 구성되자마자 우익신문과 대중지로부터 위원회가 좌익 집단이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좌익 활동가들은 반대로 푸코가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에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그건 사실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에 푸코는 튀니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푸코는 철학분과 사람들을 하나둘씩 모았는데 자신을 포함한 알랭 바우디, 바디우, 자크 랑시에르, 에티엔 발리바르 등 유명 철학자들이 합세했습니다. 푸코는 뱅센에서 좌익 활동에 입문하게 됩니다. 육팔 활동의 여파는, 역, 여파는 전혀 사그라들지 않았고 수시로 집회가 벌어졌으며 학생들은 뱅센 대학을 점거하면서 농성을 했습니다. 푸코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이천 명의 경찰이 들어닥치며 한쪽에는 최루탄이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돌과 잡다한 물건들이 하늘을 날아다녔습니다. 경찰 병력은 조금씩 건물을 포위하여 들어가 학생과 교수들을 큰 원형 강의실 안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는 백이십 명 전부가 경찰본부에 연행됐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푸코도 다음날 아침 일찍 풀려났습니다. 이 사건으로 삼십사 명의 학생들이 퇴학 조치되었고 백팔십일 명의 다른 학생들이 경찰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푸코는 이 억압 조치에 항의하는 집회에서 연사로 나섰습니다. 그는 초만원의 집회에서 공권력의 계산된 도발과 탄압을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이후 뱅센대학에서는 학생 집회 시위, 경찰과의 충돌, 공산당과 좌파와의 전투 또는 좌익 분파들 사이에서의 혈투가 일상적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혼란에도 불구하고 강의는 꾸준히 행해졌습니다. 푸코의 강의가 개설된 첫 해에 육백 명 이상이 몰려들었기 때문에 다음 해부터는 수강생의 수를 제한하기 위해 훨씬 작은 강의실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백여 명의 청강생이 몰려드는 것을 막을 순 없었습니다. 푸코는 뱅센에서 이 년을 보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그의 경력에서, 그의 작품에서 유일하게 파란만장했던 이 년간이었습니다. 푸코는 이 순간부터 행동과 성찰의 모든 전선에서 혈투를 벌이는 강건한 투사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푸코는 투쟁하는 지식인의 화신이 되었습니다. 푸코는 언제나 시위 현장에 나타났고 선언문을 작성했고 투쟁하고 비판하는 그의 모습이 각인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사망한 장 이폴리트 후임으로 콜레주 드 프랑스 고등사범학교의 교수가 되었습니다.
평생을 이 자리에서 저 자리로 떠돌아다녔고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방황을 했던 푸코는 이제 드디어 파리의 심장부에, 그것도 가장 영광스러운 지식의 사원에 진입하여 붙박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뒤 개강연설에서 푸코의 강연을 듣기 위해 수많은 학생들과 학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경찰은 푸코가 선동 강연을 해서 시위가 방, 발생할 것에 대비해 경찰차로 도로를 막고는 곤봉을 든 데모 진압대를 어, 대기시켰습니다. 팽팽한 긴장감이 강의실 안팎에 느껴졌습니다. 푸코는 이 강의실에서 나중에 담론의 질서라는 책으로 편집될 그 유명한 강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권력사회는 사람들이 말을 한다는 사실, 사람들이 담론이 무한히 증식한다는 사실을 두려워하며 그 담론의 생산을 통제하고 선택하고 조직하며 재분배하려고 듭니다. 구체적으로 권력사회는 진실을 설정해서 금기를 정하고 그것을 어긴 자와 지킨 자를 분할하며 어긴 자를 배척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담론 내부에는 글이나 말의 우연한 성격을 제거하기 위해 그것들의 말을 덧붙이는 주석, 글이나 말이 하나하나 흩어진 단독성을 자아와 개체성의 인지 가능한 동일성으로 귀결시키는 저자의 개념, 앎의 배열하고 분류하고 거기에 동화되지 않는 모든 것을 변두리로 몰아버리는 규율 등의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담론의 이러한 원칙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체검열하게 하고 말을 조심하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그러한 원칙하에 과학적, 기술적, 의학적으로만 말하고, 말하며 경제적, 정치적 담론을 장악한 권력사회 사람들을 안심시켜야만 합니다. 그 모든 것이 교육을 통해 이루어지므로 모든 교육제도는 기득권을 가진 일부 사람들을 위해 앎과 힘의 담론을 재생산하고 유지, 수정하기 위한 정치적 수단이라는 것이 푸코의 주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론 속에 있는 금기, 배제, 제한의 사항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비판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 경찰들이 시위를 가혹하게 진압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연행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푸코는 사람을 개처럼 다루는 한심하고 억압적인 체제를 비판하기 위해 감옥 정보 그룹을 결성했고 시위에 참여하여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푸코는 선전물을 보내고 사람들을 만나고 전화를 수천 통씩 했으며 계획을 세우고 할 일을 정리했고 수감자에 대한 인권 침해를 조사하여 소책자도 간행했습니다. 푸코는 몇 번의 기자회견에 참석했고 범죄 기록의 철폐를 요구하는 유인물을 나눠주던 중 거칠게 연행되기도 했습니다. 이주 노동자가 경찰서에서 살해됐을 때 그 사건에 대한 항의 시위를 하다가 경찰에게 곤봉으로 폭행당하고 독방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감옥과 사법제도에 관한 서문, 기고문, 인터뷰, 논쟁, 심포지엄 발표문들을 출간하고 사형제도 반대운동에도 열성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런 실천적 행동으로 얻어진 사유를 통해 천구백칠십오 년 푸코가 스스로 가장 만족했던 책인 감시와 처벌이 탄생됐습니다. 감시와 처벌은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파놉티콘의 개념은 권력의 시선을 가리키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르몽드는 그 책에 대한 소개를 신문 중간의 양면 전체에 특집호로 실었습니다. 푸코는 유명인사가 되어 논문, 신문기사, 현대사 책들에 무수하게 이름이 언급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그의 투쟁은 계속되어 스페인의 프랑코 독재 정부가 열한 명의 남녀를 사형시키려 하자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규합해 직접 스페인으로 가서 기자회견을 하다가 스페인에서 쫓겨나기도 했고 잠시 신문기자로 변신하여 호메이니에 관한 기사를 쓰기도 했습니다. 폴란드에서 쿠데타가 벌어졌을 때는 부르디외와 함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이후부터는 미국 대학에서도 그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버팔로 대학 프랑스어과가 그를 몇 번에 걸쳐 초청했고 버클리와 스탠퍼드 대학에서도 강의를 했습니다. 한 잡지사가 뉴욕에서 개최한, 주최한 반문화 심포지엄에서는 수천 명의 청중이 몰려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시월에 다시 찾은 버클리 대학에서 푸코는 진실과 주체성에 관한 강의를 했는데 이 강의를 들으러 오는 사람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문을 닫기 위해 경찰이 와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해 십일월에는 뉴욕 대학의 초청으로 강연을 했는데 이 강연을 두고 타임즈는 두 페이지나 할애하여 이 프랑스 철학자 주변에서 벌어진 숭배의 현상을 전하면서 그의 불투명한 이론을 빈정거렸습니다. 그가 유명해짐에 따라 미국 보수주의자들은 그의 급진적 입장을 비난했고 미국의 공산주의자들은 그의 책의 비판적 허무주의를 비난했습니다. 사람들은 심지어 푸코가 뉴욕 거리 여성 거지들의 존재에 책임이 있다고까지 비난했습니다.
푸코는 자기 글에 대한 오독을 교정하기 위해서 또는 신랄한 비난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미국에 올 때마다 최소한 한 번 이상 자기 작품의 해명 작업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푸코의 이름이 강의 계획표에 올라가면 수많은 학생들이 모여들어 원형 강의실이 터져나갈 지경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버클리 대학을 찾았을 때 자기 숭배라는 제목의 공개 강좌에 이천 명 이상의 청중이 몰려들어 강의실이 아니라 극장에서 강연을 해야 했습니다. 푸코에게 있어서 미국은 즐거움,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동성애 잡지, 신문, 동성애자와 바, 나이트클럽 등이 번창하고 있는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에서의 자유를 만끽하며 마약도 즐겼습니다. 미국에서 일하는 것도 즐거웠고 육체적 쾌락에도 행복했습니다. 그래서인지 팔십 년대 초부터 그는 숨막히는 프랑스를 떠나 미국에 정착하려는 계획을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없었습니다. 총 네 권으로 구성한 성의 역사가 마무리 교정 단계에 있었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초부터 푸코는 심한 피로감과 미열에 시달렸고 어느 순간 그는 자기가 에이즈에 걸렸음을 알았습니다. 그해 유월 이일 푸코는 자기 아파트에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푸코는 곧 병원에 입원해서 다량의 항생제를 맞으며 버텼습니다. 잠시 건강이 호저, 호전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작업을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친구들을 맞이해선 웃고 농담도 했습니다. 여행 계획도 얘기했습니다. 질 들뢰즈, 조르즈 캉킬렘 등이 보고 싶다고 싶다며 그들에게 통보해달라고 부탁도 했습니다. Too late. 그러나 그는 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며칠 만에 그의 건강은 악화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티비와 라디오에서 미셸 푸코 사망이라는 에이에프피의 속보가 나오자 온 언론사 편집국과 문학계는 경악했습니다. 다음 날 모든 신문들의 머릿기사에는 이 철학자의 죽음을 언급했습니다.